껍질을 벗겨야 속이 보이는 것. 조선 중기 한양성 중에서 가장 번화한 거리인 종로 일대에는 수많은 주점과 기방이 즐비했다. 그 중에서도 취월루는 양반 나리들이 즐겨 찾는 고급 기방으로 유명했다. 이곳의 기생들은 단순히 미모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시서화에 능하고 특히 재치 넘치는 말솜씨로 손님들을 즐겁게 하는 것으로 이름이 높았다. 늦가을 어느 날 저녁 서리가 내리기 시작한 한양거리에 가마 하나가 취월루 앞에 멈춰섰다. 가마에서 내린 이는 호조참판을 지낸 김대감이었다. 나이 50을 넘긴 그는 평소 청렴 결백함으로 소문이 자자했으나 요즘 들어 관직에서의 스트레스와 집안의 복잡한 사정으로 인해 종종 기방을 찾곤 했다. 김대감은 평소 검소한 옷차림을 고집했으나 이날만은 유난히 화려한 비단 두루마기를 걸치고 있었다. 그의 허리춤에는 은으로 장식한 노리개가 달랑거렸고 손에는 값비싼 호박으로 만든 담뱃대를 들고 있었다. 이런 모습은 평소에 그와는 사뭇 다른 것이었다. 취월루의 주인 마담 최 씨는 김대감을 맞으며 깍듯이 절을 올렸다. 어서 오십시오, 대감마님. 오늘은 어찌 이리 화려하게 차려입고 오셨는지요? 김대감은 허허 웃으며 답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자네 집 최고 기생을 불러주게. 오늘 밤은 제대로 놀아보려 하네. 마담 최 씨는 곧바로 집안 최고의 기생인 춘향을 불러왔다. 춘향은 20살 남짓한 나이로 뛰어난 미모는 물론이고 시와 서예에 능했으며 특히 재치 있는 말솜씨로 유명했다. 그녀는 어려서부터 한학을 배웠고 중국의 고전은 물론 우리나라의 고전에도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었다. 춘향이 방에 들어서자 김대감의 눈이 번쩍 뜨였다. 그녀는 연두색 치마에 자주색 저고리를 입고 있었는데 그 옷차림이 가을 단풍처럼 아름다웠다. 머리에는 진주 비녀를 꽂았고 귀에는 작은 옥 귀걸이가 흔들거렸다. 대감마님, 춘향이 인사드립니다. 춘향은 단정하게 절을 올리며 인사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맑고 고왔다. 김대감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그래. 소문대로 아름답구나. 자, 이리 와서 앉거라. 춘향은 김대감의 옆자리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 그리고는 능숙한 솜씨로 술잔에 술을 따르며 말했다. 대감마님, 오늘 밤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달빛이 유난히 밝은 것이 대감마님의 오심을 반기는 듯 하옵니다. 김대감은 춘향의 말솜씨에 감탄하며 술잔을 받았다.
허허, 말재주가 보통이 아니구나. 그래, 오늘 밤은 실컷 이야기해보자꾸나. 잠시 후 하인들이 화려한 술상을 차려 올렸다. 상 위에는 각종 진미가 올라와 있었다. 전복과 해삼으로 만든 탕, 꿩고기 구이, 도미찜, 그리고 각종 나물과 김치, 떡과 과일까지. 그야말로 궁중 잔치에나 나올 법한 호화로운 상차림이었다. 김대감은 이런 호화로운 상차림을 보며 흐뭇해했다. 평소 청렴한 생활을 해오던 그였지만 오늘만은 마음껏 사치를 부리고 싶었던 것이다. 춘향아, 이런 상차림 어떠냐? 내 평생 이렇게 호화로운 술상을 차린 것은 처음일 것이다. 춘향은 상차림을 둘러보며 감탄했다. 정말 훌륭한 상차림이옵니다. 대감마님의 마음이 얼마나 후하신지를 알 수 있겠나이다. 하지만 춘향의 눈에는 뭔가 의아한 표정이 스쳤다. 평소 청렴하기로 소문난 김대감이 갑자기 이토록 사치스러운 모습을 보이는 것이 이상했던 것이다. 술이 몇 순배 돌고 분위기가 무르익어갈 무렵 하인이 또 다른 안주를 가져왔다. 그것은 바로 갓 삶은 생밤이었다. 김대감은 생밤을 보자 반가워했다. 아, 생밤이로구나. 이거 참 좋지. 가을철 별미가 아닐 수 없다. 김대감은 생밤 하나를 집어들고는 껍질을 벗기기 시작했다. 하지만 갓 삶은 생밤의 껍질은 뜨거워서 쉽게 벗겨지지 않았다. 김대감은 이리저리 만지작거리며 애를 먹고 있었다. 아이고, 이거 참. 껍질이 잘 벗겨지지 않는구나. 춘향은 김대감의 모습을 보며 빙긋 웃었다. 그리고는 생밤 하나를 집어들고는 능숙하게 껍질을 벗겼다. 대감마님, 생밤 껍질은 이렇게 벗기시면 됩니다. 춘향은 생밤의 아래쪽부터 조심스럽게 껍질을 벗겨나가며 하얀 속살을 드러냈다. 그 모습을 보던 김대감이 감탄했다. 오호, 솜씨가 좋구나. 역시 기생은 이런 것도 잘하는구나. 춘향은 껍질을 모두 벗긴 생밤을 김대감에게 건네며 웃었다. 생밤은 껍질을 벗겨야 하얀 속이 드러나지요. 겉으로는 거칠어 보이지만 속은 이렇게 부드럽고 달콤하답니다. 김대감은 춘향이 벗겨준 생밤을 받아먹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지, 그렇지. 껍질을 벗겨야 속이 보이는 법이지. 바로 그때 춘향이 장난기 어린 눈빛으로 김대감을 바라보며 말했다. 대감마님, 생밤이 껍질을 벗겨야 속이 드러나듯이 대감님께서도 벗으셔야 진짜 본색이 보이시겠군요.
이 말을 들은 김대감은 잠시 멈칫했다. 춘향의 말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겉으로는 단순히 옷을 벗으라는 뜻으로 들릴 수 있지만 그 속에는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었다. 김대감은 잠시 춘향을 바라보다가 허허 웃었다. 이 계집애가 말재주가 보통이 아니구나. 생밤과 사람을 비교하다니. 춘향은 더욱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말을 이었다. 생밤도 껍질이 있어야 속이 상하지 않듯이 사람도 겉치장이 있어야 속마음을 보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때로는 그 껍질을 벗고 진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할 때도 있지요. 김대감은 춘향의 말을 들으며 점점 더 흥미를 느꼈다. 이 어린 기생이 단순히 미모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상당한 철학적 사고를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 김대감은 술잔을 들고 한 모금 마신 후 깊은 한숨을 쉬었다. 춘향아, 너 말이 옳다. 사람은 누구나 겉과 속이 다르지. 나 역시 마찬가지다. 춘향은 김대감의 진지한 표정을 보며 조심스럽게 물었다. 대감마님, 무슨 말씀이신지요? 김대감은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실은 나도 남들 앞에서는 청렴결백한 관리 행세를 하지만 속으로는 때때로 욕심이 생기고 유혹에 흔들리기도 한다네. 오늘 이렇게 화려하게 차려입고 온 것도 사실은 요즘 마음이 복잡해서 그런 것이다. 춘향은 김대감의 솔직한 고백에 놀랐다. 보통 양반들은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지 않는 법인데 김대감은 의외로 솔직했다. 대감마님께서도 사람이시니 그런 마음이 드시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김대감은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말했다. 요즘 조정이 어수선하고 집안도 복잡한 일이 많아서 말이다. 평생 원칙을 지키며 살아왔지만 때로는 그런 원칙이 짐이 되기도 하더구나. 춘향은 잠시 생각에 잠긴 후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대감마님, 생밤을 보십시오. 겉껍질은 가시가 있어 찔리기 쉽지만 그 가시가 있어야 속이 보호되지요. 사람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김대감은 춘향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어떤 뜻인지 자세히 말해보아라. 춘향은 생밤을 하나 더 집어들며 설명했다. 이 생밤처럼 사람에게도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속에 숨겨진 진짜 모습이 있습니다. 대감마님께서 평소 청렴한 모습을 보이시는 것도 하나의 껍질이고 오늘처럼 때로는 화려함을 추구하시는 것도 또 다른 모습이겠지요.
김대감은 춘향의 말에 크게 감탄했다. 그렇다, 그렇다. 너 정말 똑똑하구나. 계속 말해보아라. 춘향은 미소를 지으며 계속 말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모습이든 그것이 진짜 자신의 일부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아닐까요? 생밤도 껍질과 속살이 모두 있어야 완전한 생밤이 되듯이 사람도 다양한 면을 가지고 있어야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김대감은 춘향의 말에 깊이 공감했다. 정말 그렇구나. 나는 지금까지 청렴한 모습만이 진짜 나라고 생각했는데 사치스러운 것을 좋아하는 마음도 나의 일부였구나. 춘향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복합적인 존재니까요. 성인군자도 때로는 속된 욕심을 품을 수 있고 악인도 때로는 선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김대감은 술잔을 들고 한 모금 마신 후 춘향을 바라보며 말했다. 춘향아, 너는 참 지혜롭구나. 이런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니. 춘향은 부끄러워하며 답했다. 저는 그냥 느낀 것을 말씀드린 것뿐입니다. 오히려 대감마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때 김대감이 갑자기 장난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춘향아, 그런데 너는 어떠냐? 너도 기생이라는 껍질을 쓰고 있지만 진짜 속모습은 어떨까? 춘향은 잠시 놀란 듯 했지만 곧 웃으며 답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기생 노릇을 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늘 자유롭게 살고 싶다는 꿈을 품고 있어요. 김대감은 춘향의 솔직함에 감동했다. 그래, 그래. 우리 모두 각자의 껍질을 쓰고 살아가고 있구나. 춘향은 생밤을 하나 더 벗기며 말했다. 하지만 이렇게 가끔씩은 서로의 껍질을 벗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한층 무르익었을 때 춘향이 다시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대감마님, 그런데 정말로 벗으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생밤처럼 말이에요. 김대감은 춘향의 말에 크게 웃었다. 허허, 이 계집애가 끝까지 나를 놀리는구나. 춘향도 함께 웃으며 말했다. 농담입니다, 대감마님. 하지만 마음만은 벗으신 것 같아 다행이에요. 김대감은 춘향의 재치에 감탄하며 말했다. 정말 너는 말재주가 뛰어나다. 생밤 하나로 이렇게 깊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다니. 춘향은 겸손하게 답했다. 생밤이 좋은 소재를 제공해준 덕분입니다.
김대감은 이날 밤 춘향과의 대화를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다. 자신이 지금까지 너무 엄격한 잣대로 자신을 평가해왔음을, 그리고 사람은 원래 복합적인 존재라는 것을 말이다. 춘향아, 오늘 너와 이야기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다. 앞으로는 나 자신을 더 관대하게 바라봐야겠구나. 춘향은 기뻐하며 답했다. 대감마님께서 그런 마음을 가지신다면 앞으로는 더욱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김대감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 생밤처럼 때로는 껍질을 벗고 진짜 모습을 보이는 것도 필요하겠구나. 밤이 깊어가며 둘의 대화도 점점 무르익어갔다. 김대감은 춘향의 지혜로운 말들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춘향 역시 김대감의 솔직함과 겸손함에 감동했다. 춘향아, 오늘 밤은 정말 특별했다. 단순히 술을 마시고 노는 자리가 아니라 진정한 대화를 나눈 뜻깊은 시간이었구나. 춘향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답했다. 저 역시 대감마님과 이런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김대감은 일어나며 말했다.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오늘은 정말 값진 시간이었다. 춘향은 김대감을 배웅하며 말했다. 대감마님, 앞으로도 가끔 이렇게 진솔한 대화를 나누러 오세요. 김대감은 웃으며 답했다. 물론이지. 다음에 올 때는 생밤을 더 많이 준비해달라고 해야겠구나. 이 이야기는 조선시대 해학의 전형을 보여준다. 춘향의 껍질을 벗겨야 속이 드러나듯 대감도 벗으셔야 본색이 보이시겠군요라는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과 진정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다. 조선시대의 해학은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사회적 계급을 뛰어넘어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날 수 있는 소통의 방식이었다. 기생춘향이 양반 대감에게 던진 재치 있는 말은 그 시대의 엄격한 신분제를 일시적으로 무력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또한 이 이야기는 겉모습과 진짜 모습, 사회적 역할과 개인적 욕망 사이의 갈등을 유머러스하게 다루고 있다. 생밤이라는 소재를 통해 인간의 복합성과 진정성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조선시대 사람들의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보여준다. 이처럼 조선의 해학은 웃음 속에 깊은 철학을 담고 있었으며 이는 우리 문화의 소중한 유산이라 할 수 있다. 춘향과 김대감의 대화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때로는 우리도 껍질을 벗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용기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조선시대의 해학 정신을 바탕으로 창작된 픽션입니다. 실제 역사적 인물이나 사건과는 관련이 없으며 우리 전통문화의 재치와 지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입니다.